속이 훤히 들여다 보이는 스피커가 있습니다. 이 디자인은 환경을 고려해서 만들었다고 하죠. 오늘 이야기할 브랜드는 독특한 디자인뿐만 아니라 추구하는 미션도 남다른 트랜스페어런트입니다. 스웨덴에서 디자인 스튜디오를 운영하던 두 청년이 있었습니다. 둘은 가전제품을 디자인하다 스피커에 관심이 생겼죠. 평소 지속가능한 디자인을 고민하던 둘은 속이 투명하게 다 보이는 모듈형 스피커를 디자인했습니다. 시간이 지나면 전자제품을 교체할 이유가 생깁니다. 성능을 최신으로 업그레이드하거나 고장이 나서 새롭게 구입하는 등 말이죠. 두 청년은 이를 최소화하기 위해 모듈화를 선택했습니다. 제품을 바꾸는 대신 특정 부품만 교체하여 오래 사용할 수 있도록 한 거죠. 소비자들은 더 이상 새로운 제품을 구매하지 않아도 되고 폐기물도 줄일 수 있습니다. 덕분에 기후위기 시대 탄소 발자국을 저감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죠. 스피커는 인테리어에도 영향을 끼치는데요. 그들은 공간이 바뀌어도 자연스럽게 녹아들도록 투명한 디자인을 선택했죠. 이 투명함은 인테리어만 고려한 것이 아닌데요. 내구성이 뛰어난 알루미늄과 유리를 주재료로 사용해 재활용이 가능할 뿐만 아니라 오랜 시간 쓸 수도 있죠. 모던한 감성은 보너스고요. 그들의 아이디어는 세계적인 크라우드 펀딩 플랫폼을 통해 처음 공개됐는데요. 이 매력적인 스피커는 금세 사람들 사이에서 입소문을 탔습니다. 그리고 성공적으로 펀딩 금액을 달성했고 정식 출시할 수 있었죠. 이 스피커는 투명함을 뜻하는 단어 트랜스페어런트라고 이름 붙였습니다. 지속가능한 미래에 대한 고민으로 시작한 브랜드 트랜스페어런트. 오랜 시간 함께할 스피커를 찾는다면 이 투명한 스피커는 어떨까요?